안녕하세요. 파산관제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반회생, 개인 채무자 회생 2편 개시결정 이전의 절차입니다. 일단 회생 절차의 관할, 개인 채무자 일반회생에서의 회생 절차의 관할은 원칙적 관할은 개인이 회생 절차를 이용할 경우 관할은 채무자의 보통재판적 소재를 관할하는 지방법원 본원의 전속 관할입니다. 다만 이 규정에 의한 관할법원이 없는 경우에는 채무자 재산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법원 본원의 전속 관할입니다. 경합적 관할, 법원 회생 절차를 더욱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관련 사건에 관하여 동일한 법원에 회생 절차를 신청함으로써 절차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취지에서 이와 같은 원칙적 관할 법원에 대해 다음과 같은 일정한 법원에도 경합적 관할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의 대표자의 경우 그 법인에 대한 회생사건 또는 파산사건이 계속되어 있는 지방법원 본원. 제가 어제 이제 상담한 것도 뭐냐면 그분은 이제 경기도 일산에 살고 공장은 양주에 있습니다. 덕정동에. 그럼 통상 개인 파산하고 법인 파산을 이제 같이 해야 되는데 의정부 법원에 넣어야 되죠. 그럼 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럴 때 이제 의정부 법원이 좀 까다롭다든지 아니면 시간이 오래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이유로 인해서 서울 전문 법원인 서울회생법원에 넣고 싶어요. 그럼 그 법인 파산은 그 양주, 경기도 양주를 관할하는 고등법원 소재지 법원. 양주는 경기도 북부에 있죠. 의정부 법원이니까 서울고등법원입니다. 서울고등법원 산하의 지방법원은 의정부도 있지만 서울회생법원이 있습니다. 지금 서울회생법원에서 법인 파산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법인 파산 내고 그 법인이 대표자이고 그 법인에 대한 회생 파산 사건이 계속되어 있는 지방법원 본원 서울회생법원에다가 개인 파산도 신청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있죠. 채무자의 주된 사무소 또는 영업소의 소재지를 관하는 고등법원 소재지 지방법원 본원. 법인이 이걸로 내는 거죠. 개인은 여기 따라가는 거고. 그래서 서울의 어떤 예전에는 경기 남부 수원지방법원 관할 법원에도 그게 이제 이 1, 2로 인해서 경기도 남부에 있는 법인이나 이제 뭐 자영업자, 사업자 있는 분들이 서울회생법원에다가 할 수 있었는데 수원고등법원이 생겼죠. 이제는 관할이 좀 축소가 됐습니다. 한강 이남, 경기도 이남은 <clears throat> 할 수가 없습니다. 인천은 아직 인천고등법원이 설립됐기 때문에 여전히 인천, 부천, 김포는 유효합니다. 3. 주채무자 및 보증인, 채무자 및 그와 함께 동일한 채무를 부담하는 자, 부부인 관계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 대한 회생사건, 파산사건 또는 개인회생사건이 계속되어 있는 지방법원 본원.
그 다음에 이제 관할의 집중. <clears throat> 한편 서울은 하나의 특별시지만 규모가 커서 5개의 지방법원 본원이 있죠. 중앙, 동서, 남북. 예전에는 중앙이 없을 때 서울지방법원 본원에다가 동남, 북서 4개 지원에다가 의정부 지원까지 5개의 지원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의정부 법원은 독립태가 나갔죠. 그리고 이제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 지원이 있죠. 옛날엔 거기도 다 서울 지방법원 관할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의정부 지방법원 관할이라 그러죠. 변호사회도 경기 북부 변호사회, 그 다음에 이제 수원은 경기 중앙변호사회라고 합니다. 그건 또 남부가 아니라 경기 중앙변호사회. 제가 이제 어제 파산 관련해서 뭔가 글을 쓰려고 인구를 조사해봤더니 서울은 998만입니다. 2020년 기준으로. 경기도는 1380만인가 그래요. 1370만. 그 다음에 인천이 302만인가 그래요. 그래서 수원, 경기, 경인권, 경기하고 인천을 합치면은 1670만, 1700만이 조금 안 되는데 거의 1700만 가까이 됩니다. 서울은 1000만 조금 안 되죠. 2만 빠지는. 경기도가 인구가 서울보다 670만, 700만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도가 엄청난 매머드급이죠. 그렇죠? 경기도가 뭐 대한민국 3분의 1, 3분의 1 조금 안 되지만 하여튼 3분의 1이 경기도에 살고 있다는 거죠. 이게 뭐 일본 따라가는 거죠. 일본도 도쿄도를 기준으로 그 주변에 일본도 동경 인구는 1000만이 좀 안 됩니다. 근데 동경도 외에 그 둘러싸고 있는 그 수도권이라 그러죠. 무슨 뭐 사이타마현, 그 다음에 가나가와현, 그 다음에 뭐 또 몇 개 있죠. 거기가 인구가 엄청나죠. 그래서 하여튼 서울은 서울회생법원, 이거는 이제 서울중앙법원인데 이게 옛날 책입니다. 그래서 서울회생법원의 관할입니다. 사물관할은 개인인 경우에는 영업자이든 비영업자이든 불문하고 단독 판사의 사물관할에 속합니다. 일반적으로 개인은 채권자가 대부분 금융기관이고 그 숫자도 많지 않으며 채무자가 영위하는 사업 내용도 단순하여 이해관계가 복잡하지 않으므로 단독 판사가 담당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그러나 영업자로서 사업 내용이 다소 복잡하고 채권자 등 이해관계가 많아 사실상 회사와 다를 바 없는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재정 합의 결정을 통하여 합의부에서 심리재판을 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서울중앙법원 나오죠.
서울중앙법원은 2020 회합 41 사건에서 대형병원을 운영하는 개인 채무자에 대하여 사업의 규모, 채권자의 수, 채권의 합건 등을 감안하여 재정 합의 결정으로 단독 관할에서 합의부 관할로 사무분담을 변경하여 절차를 진행하였습니다. 개인 파산에서도 이런 게 있습니다. 김성훈이라고 인터넷 쳐보면 FX 선물 거래로 이제 수백억 피해를 입히고 이제 빵에 있는 분인데 동부지방법원이 거기서 구속됐죠. 지금 아마 재판 중인데 채권자들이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채권자가 이거 얼마나 몇천 명? 몇천 명이죠. 그래서 원래는 이제 개인 파산이니까 관재인이 개인 관재인을 하려고 하다가 법원에서 채권자가 워낙 많으니까 재정 합의 결정에서 지금 법인 파산 관재인이 하고 있습니다. 비용 예납. 그거는 아마 합의부로 갔나요? 개인 파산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법인 관재인이 하고 계세요. 비용 예납. 회생 절차의 진행에 필요한 예납 비용은 원칙적으로 회생 절차 개시 결정 시까지 필요한 비용으로서 송달료, 공고비용, 개시 결정 전에 파산 절차를 이행한 경우에 대비한 파산 절차 비용 등입니다. 원래 조사위원의 보수는 예납 명령의 대상이 될 수는 없지만 조사위원의 보수도 결국 채무자의 재산에서 지출되는 것이고 개시결정과 조사 절차의 개시 사이에 시간적 간격도 없으므로 일반적으로 조사위원의 보수도 포함하여 예납 명령을 하게 됩니다. 서울 이제 중앙이 아닙니다. 이제 서울회생법원이 구판입니다. 이게 2014년에 나온 책으로 제가 원래 신판을 좀 사야 되는데 일반 뭐 법인 회생은 주로 거의 안 하고 이번에 이제 한번 공부해 보려고 쭉 읽는 차원에서 했기 때문에 크게 뭐 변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책으로 해주는 걸 양해해 주시고, 서울회생법원의 경우 여기서 중앙은 회생으로 읽으면 됩니다. 원칙적으로 조사위원을 선임하는 것으로 하되 조사위원의 보수는 채무자의 지급 능력, 업무의 난이도 등을 고려해 정하고 있습니다. 공고에 대해서는 신문에 공고할 수도 있으나 이해관계가 많지 않은 사건이어서 일간 신문에까지 공고할 필요는 없습니다. 비용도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개시결정, 인가결정, 종결결정 3회의 비용을 받는다면 약 240에서 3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일간 신문에 낸다면 쓸데없는 비용이죠. 따라서 공고는 관보의 게재 또는 인터넷 공고 방식을 활용하면 되므로 많은 비용이 들지 않고 파산 비용에 대해서는 개인인 경우 원칙적으로 인가 전에 폐지하더라도 채무자가 희망하지 않는 한 파산 선고를 하지 않는 방향으로 운영하고 있으므로 미리 파산 비용을 예납받을 필요성은 크지 않습니다. 서울회생법원은 급여소득자인지 사업소득자인지 여부, 사업소득자인 경우 사업의 규모 등을 고려하여 조사위원의 보수가 예납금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점을 참작하여 조사의 난이도, 조사에 필요한 조사위원의 업무량 등을 기준으로 구체적인 액수를 정하여 비용 예납을 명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에 따라 급여소득자의 경우 400에서 800, 정도의 범위에서 급여 수준 등에 따라 사업소득자의 경우 600에서 1,400만원 정도의 범위에서 회생 절차 개시 당시 자산 및 부채의 규모를 등 고려하여 각각 달리 정하고 있다. 그러니까 개인은 급여는 원칙이 400에서 800, 사업소득은 좀 할증을 했죠. 600에서 1,400, 한 30%, 40%, 4, 4, 16, 50%, 5, 4, 20, 50% 할증했네요. 그쵸? 50%. 50%에서 50에서 한 70% 이상 할인했습니다. 그래서 아니죠. 할증을 했습니다. 법인인 채무자의 관리인의 경우 법인과 동일한 조사인을 선임인 것을 전제로 300만원 내지 400만원의 범위에서 비용 예납을 명하고 있다. 각주 8. 여기 볼까요? 서울회생법원의 경우 법인회생과는 달리 개인인 채무자에 대한 예납금의 기준이 통일되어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다만 대체로 위에서 언급한 범위 내에서 예납금을 정하되 급여 생활자 중 법인회생 사건의 대표자 또는 관리인의 경우 관리인 보수가 비교적 소액인 점을 고려하여 다른 급여 생활자에 비하여 적은 금액의 예납을 명하고 있고, 부부가 함께 회생 절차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두 사건의 합계를 고려하여 예납금을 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호텔을 운영하는 채무자가 회생 절차를 신청한 사건의 경우 5천만 원의 예납을 명한 사례도 있는데 위 사업장의 자산이 718억 원, 부채가 800억 원 정도에 달하는 등 법인 회생 사건에 비하여도 그 규모가 작지 아니한 점을 <coughs> 고려하여 특별히 예납금의 액수를 다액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회생 절차 개시 신청서에 첨부할 서류, 제출할 서류 목록을 보겠습니다. 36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이 중 개인에 해당하는 것을 보면 신청인 및 그 법정 대리의 성명 및 주소, 채무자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및 주소, 신청 취지, 회생 절차 개시 원인, 채무자의 사업 목적과 업무의 상황, 채무자의 자산, 부채, 그 밖의 재산 상태, 채무자의 재산에 관한 다른 절차 또는 처분으로서 신청인이 알고 있는 것, 채권자가 회생 절차 개시를 신청하는 때에는 그가 가진 채권의 액과 원인 등을 기재해야 됩니다. 사업을 하는 개인의 경우라면 최소한 다음과 같은 자료를 제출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1. 업무 현황 및 조직에 관한 서류, 영업장의 소재지, 사업의 연혁, 출자자 현황, 종업 현황. 2. 자산 및 부채의 상황에 관한 자료, 재무상태표 및 손익계산서, 주요 자산 목록, 등기 등록의 대상이 된 재산의 목록 및 등기부등본, 현재 강제집행 여부 및 집행채권자와 해당 물건 목록, 채권자 명부, 회생채권자, 회생담보권자의 목록 개시결정부터 2주 이상 2월 이하로 정한 기간 내에 제출해야 됩니다. 이 채권자 명부는 CSV 파일인가 이걸로 해서 엑셀 형태로 전자로 제출합니다. 뭐 500명이든 1000명이든 10명이든 법인 파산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딱 그 법, 거기 양식이 있기 때문에 직원들이 꼼꼼하게 전화번호, 주소, 우편번호 뭐 이걸 다 체크해야 됩니다. 아주 엑셀로 딱 정리가 돼 있어 뭐 숫자가 오타가 나면은 <clears throat> 에러가 발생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채무자 명부, 보증채무 내역, 주요 거래처 명부, 사업의 동의에 관한 서류, 과거 5년간의 비교 재무상태표 및 비교 손익계산서. 이거는 이제 사실은 법인 파산에서도 이거 다 비슷하죠. 이건 사실 이제 법인 회생을 준용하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법인이 아니라 개인 위주로 이제 옷만 바꿔 입은 거죠. 최근 1년간 월별 자금 운용 실적표 및 향후 1년간 월별 자금 수지 계획표. 이게 이제 자금 수지 계획표가 이제 회계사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회계사의 도움을. 뭐 본인이 잘 알고 있으면 상관없지만 회계사 내지 이제 회생 실무를 오래 한 뭐 직원들은 이거 잘 짜죠. 그 다음에 생산 실적 및 판매 실적표. 4. 경제성에 관한 서류. 각주 9번 보시면 서울회생법원은 개인 채무자의 회생사건에서도 급여소득자인지 사업소득자 여부를 불문하고 개시결정을 하면서 조사위원에게 채무자에 대한 경제성 판단을 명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개인 채무자가 회생 절차 개시 신청하면서 흔히 제출하는 청산가치, 계속기업가치 산정표는 필수적인 것이 아니고 제출한 경우에도 원칙적으로 이에 대한 본안을 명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결국 이거 너가 쓴 거는 못 믿겠다는 얘기죠. 결국은 조사위원이 직접 면담하고 서류 다 뒤적여서 객관적으로 조사위원이 딱 평가한 거를 일종의 감정 역할을 하는 거죠. 이분이. 민사재판에서도 감정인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조사위원이 철저하게 조사해서, 물론 이제 조사위원도 채무자가 제출한 자료를 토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일치할 수는 있지만 뭐 결국은 채무자가 한 거는 검증을 하는 거죠. 거기서 불일치가 일어나면 사건은 나가리 되는 거죠. 폐지로 끝날 수도 있고요. 향후 사업계획서, 추정손익계산서, 추정자금수지표, 자금조달계획서. 어차피 채무자도 이거를 사업을 계속 영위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할 수는 없지만 뭐 좋은 방향으로 자기가 살아나기 위해서 약간 뭐 침수봉대할 수도 있고 좀 뭐랄까 좀 장밋빛으로 계산할 수도 있죠. 근데 그에 비해서 조사위원은 냉정하게 객관적인 시장 상황이라든가 그 채무자의 어떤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을 하겠죠. 사업을 영위하는 채무자의 경우 이러한 서류는 회생 절차의 진행에 있어 필수적인 사항으로 볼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서류는 변호사나 회계사 등 전문가의 도움 없이는 작성하기 어려운 것이 대부분입니다. 향후 회생 절차가 개시되는 경우 선임되어 조사위원의 보고서나 관리인 보고서에도 포함될 내용이므로 신청 단계에서는 제출 서류가 다소 미흡하더라도 회생 절차 개시 신청에 대한 기각사유는 없는 이상 일단 절차를 진행을 해줍니다.
이거를 뭐 100% 판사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판사는 일단 개시 절차를 진행을 하고 너무 부실하면 이제 보완을 하겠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개시를 해주란 얘기죠. 사업을 영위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와 같은 서류를 모두 제출할 필요는 없고 회생채권자 목록, 회생담보권자 목록, 중요한 재산 목록, 등기 등록이 대상이 되는 재산 목록과 등기부등본, 월별 자금 수지표, 소득에 관한 자료 등을 위주로. 그렇죠. 이제 결국 그 변제계획안이 나오려면 이 재산과 소득, 그 다음에 자금, 그런 게 되게 중요하죠. 개시결정 전 채무자 재산이 보전을 합니다. 보전처분. 개인 채무자에 대하여 신청이 있는 경우는 물론이고 신청이 없는 경우라도 직권으로 보전처분을 발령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큽니다. 보전처분을 통하여 채무자의 임의적인 변제나 담보 제공, 재산의 처분, 자금의 차입 등을 막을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보전처분의 효력이 개시결정 시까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시결정 이후 채무자의 행위를 통제할 방법을 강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회생법원은 법인회생사건과 같은 내용으로 보전처분하되 법인의 경우 통상 500만원 이상 기타 재산이 처분금지를 명하고 있으나 개인은 사업소득자의 경우 300만원, 급여소득자의 경우 200만원으로 축소하여 보전처분을 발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금액은 채무자의 특성에 따라 다소 적정하게 이제 조정하면 될 것입니다. 강제집행 등의 중지명령, 취소명령. 개인 채무자, 개인회생에서도 이걸 봤죠. 개인 채무자의 경우 지급받는 급여 등에 대하여 압류 및 추심명령이 있는 경우가 많고 이를 방치하면 채권자 사이에 형평을 해하게 되므로 이러한 중지명령의 신청에 대하여는 법 44조 제1항에 따라 신속하게 중지명령의 결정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편 법원은 회생 절차 개시 전이라도 채무자의 회생을 위하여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는 중지된 회생채권 등에 기하여 채무자의 재산에 행해진 강제집행 등의 취소를 명할 수 있으나 통상적으로 신청 후 1개월 이내에 회생 절차 개시 여부가 결정되는데 회생 절차가 개시되지 않게 되면 채권자가 비용을 들이고 해놓은 강제집행 등만 취소되는 결과가 되므로 특히 채무자의 경우에는 회생 절차 개시 전에 강제집행 등의 취소 명령을 하는 것은 신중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포괄적 금지명령. 포괄적 금지명령은 법 44조 1항의 규정에 의한 개별적 중지명령만으로 회생 절차의 목적을 충분히 달성하지 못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있는데 보충적으로 모든 회생채권자 및 담보권자에 대하여 회생채권 또는 회생담보권에 의한 강제집행 등의 금지를 명하는 것인데 개인 채무자의 경우 개별적 중지명령 이외에 포괄적 금지명령까지 필요한 경우는 그리 많지 않다고 합니다. 다만 채무자가 다수 또는 고액의 자산을 가지고 있고 회생 절차 개시 신청 후 개시결정까지 사이에 집행권을 가진 채권자가 상당수 존재하는 등의 사정으로 인하여 개별적 중지명령만으로는 회생 절차의 목적을 충분히 달성하지 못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구체적인 소명자료를 첨부하여 포괄적 금지명령을 신청하라는 얘기죠.
그다음에 이제 채무자에 대해서 신문도 합니다. 법인 파산도 신문하고, 개인 파산은 원칙적으로 신문 안 하고 특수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만 이제 판사님이 신문을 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뭐 자격이 좀 문제되는 거, 변호사 같은 경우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의사들 같은 경우, 고액소득자, 전문가들. 채무자에 대한 신문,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이 있는 때는 법원은 채무자를 신문하여야 한다. 신문사항은 채무자가 회생 절차에 이르게 된 사정, 자산과 부채 현황, 영업 및 운전자금 조달 상황, 회생 절차 개시를 위한 요건, 자구노력 등을 중심으로 신문하게 됩니다. 이것도 이제 법인 파산처럼 질문지가 옵니다. 한 뭐 50개인가요? 100개. 그거 작성하는 것도, 근데 신청서를 열심히 쓰면 거기에 다 나와 있는, 좀 플러스 알파죠. 특히 영업소득자인 경우 영업에 제공된 자산이 모두 채무자의 소유인지 여부, 가족의 재산 중 채무자가 은닉한 부분 없는지, 비영업용 재산이 있는지, 과다한 저세비 지출 등 비정상적인 지출 항목이 있는지, 개인 생계비와 영업비용이 중복으로 계산된 항목은 없는지, 우발 채무가 존재하는지 여부 등을 추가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채무자 신문은 보존처분 결정이 내려진 후 1주 내지 2주 정도에 이루어집니다. 실무상 신문기일은 보존처분 예납명령을 하면서 채무자에게 구체적인 일시와 장소를 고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채권자 협의회의 구성 여부. 채권자 협의회는 회생 절차에 이해관계가 큰 채권자들이 적극적인 의견 개진이 필요한 경우를 염두에 둔 것이므로 채무자가 개인인 경우에는 채권자 협의회를 구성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 채무자의 경우는 원칙적으로 채권자 협의회를 구성할 실익이 없습니다. 다만 채무자의 사업 규모가 상당히 크고 채권자들이 많아 이해관계가 다양하며 채권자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할 필요가 있는 경우라면 채권자 협의회를 구성할 것도 필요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아까 병원 같은 경우 뭐 800억 재산이, 부채가 800억, 재산이 700억, 회합 사건을 한 경우에도 이제 이해관계가 많다면 그런 사건 같은 경우는 혹시 협의회를 구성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개시결정 이전의 절차, 개인 채무자 회생에서 개시결정 이전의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시간부터 마지막으로 개시결정 이후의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